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최근 19년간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29회 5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지문입니다. 지자체가 개업공개사의 중개 없이 토지를 매수하는 경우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에 단독으로 서명 또는 날인하여 신고관청에 제출해야 된다. 예, 직거래인 경우 국가 등이 단독으로 신고를 해야 되고요. 만약 중개거래라면 국가 등이 계약 일반 당사자라도 개업공인중개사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됩니다. 2번 개업공인중개사가 공동으로 토지의 매매를 중개하여 거래계약서를 작성 교부한 경우 해당 개업공개사가 공동으로 신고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이때 공동으로 신고해야 된다는 말은 신고서에 서명 또는 날인을 공동으로 해야 되고 제출은 1인이 제출을 해도 됩니다. 3번 매수인은 신고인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고 신고 필증을 발급받은 때에는 계약서 금인받은 것으로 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공공주택특별법에 따른 공급계약에 의한 부동산을 공급받는 자로 선정된 지위를 매매하는 계약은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이 아니다 했는데 신고 대상입니다. 근공도시 빈산주택, 우리 암기 프린트 12번에 있죠. 건축물의 분양에 관한 법률, 공공주택특별법, 도시개발법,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빈집 및 소규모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주택법, 택지개발촉진법에 의한 공급계약 부동산거래 신고를 해야 되고요. 처음 공급받았을 때 신고했다면 전매할 때도 신고해야 됩니다. 즉 아파트 분양받으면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나 건축법에 의한 공급계약은 신고 대상 아니죠. 건축물의 분양에 관한 법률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조건이나 기한이 있을 경우 조건 기한도 신고해야 된다. 신고해야 될 사항, 우리 암기 프린트 13번에 보면 입자, 실종, 중개인 기소 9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 조건 기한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상 신고서 작성 방법으로 틀린 것입니다. 외국인인 경우 국적을 반드시 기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거래 당사자 간 직접 거래의 경우 공동으로 신고서에 서명 또는 날인하여 공동으로 제출해야 된다. X입니다. 제출은 1인이 제출하여야 한다. 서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동으로 제출해야 된다. X입니다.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은 하면 되겠고요. 제출은 1인이 한 사람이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토부에 그러면 같이 왔는데 한 명은 숨어 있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꼭 그런 취지는 아니다 라고는 하는데 신고서 서식에 보면 1인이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거래대상 종류가 공급계약, 분양 또는 전매계약, 분양권 입주권인 경우에 물건별 거래가격 및 총 실제 거래가격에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금액을 적고 그 외의 거래대상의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금액을 적습니다. 맞습니다. 입주권 분양권은 부가가치세 포함한 금액이고요. 등기된 이후에는 부가가치세 제외된 금액입니다. 우리 분양받으면 오피스텔 같은 거 분양받으면 부가가치세 포함되어 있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85제곱미터 이하인 경우는 부가가치세 없고 85제곱미터 초과하면 부가가치세 있죠. 포함되어 있습니다. 입주권 분양권인 경우에는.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임대주택 분양전환은 법인인 임대주택 사업자가 임대기한이 완료되어 분양전환하는 주택인 경우에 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5번 계약 대상 면적에는 실제 거래 면적을 계산하여 적되 건축물 면적은 집합건물의 경우 전용 면적, 그 외의 경우에는 연면적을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연면적은 각 층 바닥면적 합계를 연면적이라고 하죠. 다음은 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국토부 장관이 협회 공제사업 운영 개선을 위하여 명할 수 있는 조치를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기억 업무 집행 방법의 변경, 그 다음에 자산예탁기관의 변경, 그 다음에 자산장부가격의 변경, 그리고 불건전한 자산에 대한 적립금의 보유 모두 다 해당이 되네요. 이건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렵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죠. 사이드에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가치가 없다고 인정되는 자산의 손실 처리, 그 밖에 위법 및 공제규정을 준수하지 아니하여 공제사업의 건전성을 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 이에 대한 개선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닙니다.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8번 문제입니다. 역시 이것도 어렵죠? 역시 어렵다는 것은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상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에 기재하거나 별지로 제출해야 할 것이 아닌 것입니다. 단 농지의 경우는 고려하지 않았다. 1번 매매의 경우 매도인, 매수인의 성명, 주소 적어야 되고요. 2번 거래를 중개한 개업공개사의 성명, 주소. 2번이 정답이네요. 이 서식이 시험에 나오면 어렵습니다. 어려운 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죠. 자주 나오면 어려울 수가 없겠죠. 부동산 거래 신고는 중개거래인 경우는 개업공개사가 신고하니까 개업공개사 인적사항을 기재합니다. 그러나 토지거래 허가 신청은 거래 당사자가 허가를 신청합니다. 따라서 개업공개사의 성명, 주소 등은 기재되지 않습니다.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이전 또는 설정하려는 권리의 종류, 그리고 4번 토지이용계획서, 5번 토지취득 자금조달 계획서도 제출을 해야 됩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지 9호 서식입니다. 9호 서식. 모든 서식을 우리가 다 공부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사실상 어려운 내용이고요. 어려운 거는 시험에 자주 나오진 않고 이건 딱 이때까지 34번 시험 봤는데 한 번 시험에 출제됐습니다. 그 출제하러 가는 교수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2주 정도 합숙을 한답니다. 출제하기 전에 10월 말에 시험 보니까 한 10월 중순쯤 출제위원으로 들어가는데 들어갈 때 아무것도 못 가지고 간답니다. 아무 책도 못 가져가고요. 우리 시중에 각종 출판사 책 전혀 가져가지 않는답니다. 물론 그 대학 교수들이 쓴 책 한 150여 권 참고서적은 있다고는 합니다. 그러면 일주 정도 교육받는 게 기출문제 범위 내에서 내라. 그렇다고 해서 작년 기출문제 똑같은 지문 5개 그대로 나오는 것은 없습니다. 기출문제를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 최소한 70%는 출제해야 되고요. 좀 쉽게 내면 80%가 기출문제 범위 내에서 나온다는 걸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꼭 숙지하시면 고득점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